일월 이십사일 토요일 말씀으로 시작한 아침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내 입술에 허튼 말은 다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단단히 세워지고 하나님의 기쁘심을 입은 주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사 절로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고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에 퍼져나간 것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므로 어떤 사람들이 믿음을 무너뜨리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을 때 주께서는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진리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시겠습니다. 자, 바울은 디모데에게 자, 성도들의 유익이 없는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엄히 경고하죠. 권고합니다. 특히 그 후메내오와 그 빌레도처럼 부활이 이미 지났다고 그 주장하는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는 그 거짓 교사들을 경계합니다. 자, 세상이 아무리 혼란스러워도 하나님의 그 견고한 터는 결코 흔들리지 않음을 선포하는 오늘 귀한 내용이죠. 자, 말다툼을 그치고 진리의 말씀을 분별하라는 말씀이 오늘 십사 절로부터 십오 절까지 있는데요. 사단은요, 본질적인 복음이 아닌 또 아주 지엽적인 말다툼에 에너지를 쏟게 합니다. 우리가 막 어떨 때는 보면 막 에너지가 막 빨린다고 그러잖아요. 본질이 아닌 거 가지고 막 아규할 때가 되게 많습니다. 이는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할 뿐 아니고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들, 그 어떤 이들, 또 지나가는 이들, 어떤 사람들도 다 그냥 다 아주 힘을 빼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정말 그 사단이, 사단이 우리를 건드리는 거죠. 자, 또 보면은요, 그 사역자들이 최우선 과제가 뭡니까? 진리의 말씀을 올바르게 분별하는 것이고 진리의 말씀을 온바, 올바르게 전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는 마치 농부가 어, 어떻습니까?
어, 농사는 안 하고 다른 거를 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농부가 고기를 잡는다던가 농부가 막 그 석공을 한다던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뭡니까? 농부는 농부의 직공을 하는 일을 하는 것이고 석공은 석공의 일을 하는 것이고 어부는 어부, 어부의 일을 하는 것처럼 우리는 믿음의 그 은혜를 받은 자들은 믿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알리는 것이고, 자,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대화 가운데서도 믿는다고 하면서 그 본질은 없어지고 예수님은 없어지고 다른 거, 환경 가지고 상황 가지고 문제 가지고 싸울 때가 많지 않습니까? 또 오늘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보면은요, 거짓 가르침과 세상의 헛된 유행어들이 마치 악성 종양이 퍼져나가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여기 이제 무너진 믿음에 대한 비유가 두 명이 나오는데요. 그 후메내오와 빌레도는 부활을 영적인 상징으로만 그냥 치부했습니다. 아이, 그 지나간 옛날에 그냥 상징적인 거야, 이렇게 치부한 거예요. 그러면서 성도들의 소망을 깎아버렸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요, 믿음을 그렇게 깎아내리거나 믿음을 뭐 이렇게 하여튼간 이렇게 encourage 하지 않고 그러잖아요. 그것은요, 후메내오나 빌레도와 같은 것입니다. 거짓은 처음엔 작아 보일지라도요, 공동체 안에서는 이걸 부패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영혼에 좀먹게 되고 또 내 영혼을 갉아먹는 거 있으면 단호하게 차단해야 되는 거예요. 종기는 짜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자, 십구 절에 보면 세상이 아무리 어지러워져도 하나님의 기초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터에는 두 가지 인침이 있죠. 자, 첫 번째는 뭡니까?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십니다. 그러니까 소유권이에요. 하나님은 누가 진짜 그분의 자녀인지 정확하게 아십니다. 세상이 몰라줘도 주님은 아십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거룩함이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난다고 했습니다. 주님의 백성이라는 증거는요, 그의 삶이 죄에서 떠나 거룩해지는 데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어떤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까? 누구를 헐뜯고 discourage하고 깎아내리고 힘을 빼고 있는지, 아니면 서로 믿음으로 격려하고 세워주고 그 믿음 안에서 견고하게 세워나가고 있는지 우리가 그 믿음의 단단한 신뢰를 가지고 나가야 되는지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라고 하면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져야 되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공이 돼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가 있는 공동체, 또 내가 성경을 읽으면서 아 지루해, 아 성경을 읽으면서 아 뭐야, 이게 아니라 성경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만 전해지는 것이고요, 우리의 기도는 예수 그리스도만 높이는 것입니다. 찬양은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을 올리는 것이고요. 심플합니다. 그 외에 나머지 것이 우리의 힘을 뺀다면 거기에 우리가 더 이상 마음을 둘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한 삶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도 세상의 수많은 그 헛된 말, 또 거짓 가르침 속에서 내 귀, 내 마음을 지켜주셔서 영적 분별력이 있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분별하는 지혜를 주시옵고 주님이 나를 아신다는 확신 속에 거하면서 불의를 멀리하고 거룩한 삶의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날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